장례를 잘 치르는 방법을 알려주는 장례닷컴입니다. 어떤 처지가 어렵거나 병원에 있으면 안 되는 환자가 사정을 하면 의사로서 기도 삽입했던 거를 띄어서 환자를 이렇게 돌아가시게 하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불가능합니다.
불가능합니까?
판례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판례를 저희가 이제 의과대학을 다닐 때 다 공부를 합니다.
네.
여자분이 뭐 남편이 어떻게 했으니까 그냥 내가 집에 가서 이거를 뭐 떼겠다라고 해서 의사가 그 집에 가서 그걸 그 기관 삽관했던 걸 뺐습니다. 근데 나중에 그 의사는 그 살인에 준하는 죄로 처벌을 받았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게
네, 그 사건이 있고 나서는 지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병원에 계시다가 그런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겠다라는, 물론 법적 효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동의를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통증을 조절해 드리고 식사를 어떻게든 드리고 뭐 수액을 드리고 하는데, 그거를 하지 않고 이제 대학병원으로 가시겠다는 분들이 계세요.
아니, 중환자가 기도 삽입관을 꽂고 있는 환자, 예를 들어서 그런 환자가 보호자의 요구에 의해서 가정으로 퇴원할 수 있나요?
뭐 몇 가지 조건을 봐야 되겠죠. 그런 요즘은 이제 home ventilator라고 해서 집에서 쓸 수 있는 인공호흡기가 나와 있습니다. 그걸로 유지가 되겠다고 판단을 하면은 집으로 퇴원도 가능합니다.
그냥 퇴원했을 때 보호자가 그런 조치 없이 그냥 돌아가시는 거를 목적으로 해서 퇴원한다고 하면은 의사는 퇴원하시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나요? 하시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나요?
저희는 이제 말리죠. 말리는데 워낙 강하게 얘기를 하시면은 이것도 뭐 과연 법적 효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의퇴원서를 받습니다. 그래서 퇴원하셔서 문제가 생겼을 때 병원에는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겠다라는 서류를 받는데, 이것도 다른 가족이 나타나서 또 문제를 삼으면 또 문제가 되겠죠.
혹시 오해를 많이 했는데 또 병원이 그 환자를 퇴원시키지 말아야 돈벌이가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의사분들이 퇴원 안 시키는지 알았지 뭡니까?
의사들은 의사로서 환자를 보는 일이 아니고 보호자들하고 분쟁거리에 휘말리게 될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 우리가 뭐 소방관이면 불을 꺼야 되는 거고, 뭐 경찰이면 경찰이 일을 해야 되듯이 의사가 환자를 보는 것 이외의 일은 저희가 가급적 하지 않는 게 좋죠.
예, 예. 또 오랜 시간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